어, 딱딱해지셨네. 아이고 참.
뭐야 이거. 또 잡혀왔네. 저희 왜 놀고 있는 데까지 부르시는 거죠?
뭐야? 그니까 재밌게 놀고 있어.
너 달고나 커피 만들어 봤냐?
아니,
그걸 왜 안 만들어 봐. 아유, 그거 얼마나 맛있는데. 나도 안 만들어 봤어. 어휴.
어?
허.
남자는 학이지, 야. 학 나와, 학.
진짜지. 진짜.
아, 사람 불편하게. 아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. 네.
<laughs>
<laughs>
뚝순이 오랜만.
오늘 커피 맛있게 잘 부탁해요.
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
저 이거 한 번도 안 만들어 봐가지고.
아, 진짜요? 커피가루랑 설탕, 따뜻한 물 일 대 일 대 일 비율이에요.
음,
그리고 이거를 계속 저으면 돼요.
계속 좋아요.
네.
힘, 힘, 안 좋아. <laughs> 빨리 적으세요, 빨리. 근데 몇 분 안에 만드실 거예요?
십 분이요.
이거 인터넷에 봤는데 만 번은 저어야.
만 번?
발 빠질 것 같아요.
팔 아프세요?
네?
어깨 주물러 드릴까요?
<laughs>
<laughs> 어, 딱딱해지셨네. 아이고 참.
저요? 아,
<laughs>
이거 왜 만드는 거야? <laughs> 구석에서. 아, 오케이. 시원하다.
커피 좋아하세요?
커피 안 좋아해요.
그 이건 절 위해.
네. 아, 그럼요.
아. <laughs>
색깔 나오죠? 십 초가 십 초.
어제 인스타 내리다가 미유님 뜨신 거예요.
음, 실물 봤는데 어때요? 아 참.
실물 어떠냐고요?
음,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? 솔직하게.
많이 이뻐요.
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허리 안 돼요. 아, 시원해. 어, 살 것 같다.
노래 불러드릴까요?
어, 노래 잘 부르세요?
나비야. 나.
사백 번 닥수라는 사만 번 좋아야겠구만.
아, 어깨 주물러 드릴까요? 어깨 진짜 잘 주물러요.
아, 진짜요?
네.
아, 주물러 주세요.
네. 어때요? 어때요? 지금 되게 세게 하고 있어.
아, 진짜요?
응. 안 아파요?
아, 네, 잘하신다.
진짜요? 안 아파요?
네. 아, 잘하세요, 되게.
안 아프다고?
네.
이거 하면 애들이 다 죽는데?
다 죽는다고요?
네.
이기면 같이 어? 커피 마시러 가요. 힘내라 힘, 힘.
진짜로요?
진짜 진짜.
어. 하고 있잖아요, <laughs> 이제는. 아, 칭찬 좋네. 이...
달고나 색깔이 되네. 아, 그래서 달고나 커피.
아,
오, 힘솔솔. 힘솔솔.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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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죽을 것 같아.
이 정도예요.
이 정도면 되지 않았나요?
보이죠? 지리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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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짜잔, 바리스타. 아, 예쁘긴 하다. 층이 생겨가지고.
완성!
이쁜 사람 옆에서 이쁜 커피 만든 거니까 당연히 이쁜 맛이 나지 않겠습니까?
야, 똑순이가 더 이뻐요.
알겠냐? 진짜?
어.
진심?
어. 같은 화장실에서 봤어. 파티 피플! 이, 예, 예, 예.
괜찮아요. 저는 오늘 후회가 없었습니다. 행복했어요.
각오 되셨죠? X 칼리버!